근데 여기에 유대인들의 이제 중요한 신념이 있는데요. 뼈를 제외한 모든 신체들은 악한 행위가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와 달리 뼈는 그 사람의 인격이 담겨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몸이 다 썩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뼈만 소중하게 보관을 이제 했던 거죠. 그래서 죄로 물든 모든 사람의 육체는 죽음을 통해서 뼈는 남기고 다 썩어 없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유대인들의 이런 개념을 통해 알게 되는 예수님의 죽음에 관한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요. 그것은 예수님의 육신은 썩어 없어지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의 모든 말과 행동과 그 삶에는 썩어질 죄와 허물이 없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즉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놀라운 증거라는 거죠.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는 죄와 함께 그 육신이 다 썩어 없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죄 없으신 예수님은 그러실 필요가 없는 거죠. 제가 오늘은 설교를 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오늘 또 은혜로운 찬양이 있었고 또 간증이 있었고 또 우리가 함께 또 축복하는 시간들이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부활의 기쁨으로 산다는 것, 또 부활의 열매를 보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곳에서 헌신해 주셨던 그분들이 정말 하나의 밀알처럼 그렇게 헌신해 주시고 또 그 헌신 가운데 또 여러 열매들이 맺게 하신 것, 그것이 부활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독교가 이 지구상의 어떤 종교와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요, 그것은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이죠. 불교의 석가모니도 죽어서 무덤에 들어갔습니다. 인도의 그 능수 해안에 가면 그 무덤이 있습니다. 유교의 공자도 죽어서 중국 창평양, 지금의 산둥성에 그 무덤이 있습니다. 이슬람의 창시자 마호메트도 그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그 메카에 가면 그 무덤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무덤은 그럼 어디 있을까요? 예수님의 무덤 어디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나요? 네. <laughs> <clears throat> 화면에 보여드리는 곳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유력하게 여겨지는 정원 무덤이라는 곳인데요. 예수님이 무덤과 그 돌아가셨던 이 골고다, 그 십자가상에 있던 그 골고다 언덕이 어딘지에 대한 이 논란이 좀 아직은 좀 이렇게 여전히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무덤은 다른 사람들의 무덤과는 달리 비어 있는 무덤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고 빈 무덤의 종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 종파들이 탄생을 축하하는 행사는 있어도 부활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그런 절기가 있는 종교는 기독교가 유일합니다. 예전에 이레자라는 이단이 있었는데요. 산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좀 이상한 얘기를 좀 했던 분이 있습니다. 뭐 자칭은 목사라고는 하는데요. 여호와 뭐 새일교회라는 교회를 이제 창립해서 그 교회의 교인들을 모아놓고 본인이 예수다, 재림 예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첫 번째 오신 그 예수님을 부정하지는 않고요. 이스라엘에 온 예수는 하나님의 첫째 아들, 그리고 한국에 온 두 번째 재림 예수, 나는 둘째 아들. 그러니까 예수님이랑 형제지간, 예수님이 형님이신데 2000살 많은 형님. <laughs> 그래서 이름도 우레의 아들이라고 해서 레자, 이레자, 발음도 어려워요. 이레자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러다가 죽었거든요. 근데 죽기 전에 본인이 예언을 하고 죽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오신 그 예수님은 죽어서 3일 만에 부활을 했지만 나는 7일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어요. 참 터무니없는 이야기였는데 그를 추종하던 사람들이 그냥 그걸 믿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죽고 난 다음에도 장례식도 안 하고 그냥 일주일을 기다리고 있던 거예요. 근데 이 이레자란 사람이 다시 살아났을까요? 못 살아났을까요? 부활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하긴 했는데 부활이 아니고 부활을 했어요. 그 몸에서 구더기가 부활을 했어요. <laughs> 부활이 아니고. 결국에는 경찰들이 가서 그 부패한 시신을 수습하게 되었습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따라하거나 흉내낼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근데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우리 주위에 병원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분이 있는데요. 저희 친척 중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천국 보고 왔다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은 뭐 천국을 보든 안 보든 그건 부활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잠시 죽었다가 깨어나서 다시 또 죽는 것, 그것은 부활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부활은 죽음에서 벗어나서 영원히 다시 사는 것만이 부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도 잠시 생명이 연장된 것이지 그가 죽음에서 자유한 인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사로도 언젠가는 다시 죽었던 거죠. 다시 죽었다는 게 좀 이상한 말이긴 한데 두 번 죽는다는 거니까. 어쨌든 그래서 그것은 부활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그것은 부활이라기보다는 소생이라고 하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소생이 아닌 부활하셨고 그래서 다시 죽어 땅으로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승천하셔서 하늘로 가신 거예요. 예수님도 나사로와 똑같이 육신으로 다시 살아나셨지만 예수님의 몸은 다시 죽지 아니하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을 하신 거죠. 그래서 부활은 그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된 것입니다.
만일 그분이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그분을 믿을 만한 증거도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부활하심을 믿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의 정체성도 없어지게 됩니다. 부활을 믿지 않으면 사람이 만들어낸 다른 종교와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믿는 우리 또한 부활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사도신경의 고백에서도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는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새번역 성경 버전으로, 새번역 버전으로 하고 있는데 기존 버전에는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했죠. 그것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초대교회 사도들의 고백이잖아요. 그러면 성서시대의 유대인들은 이 죽음과 부활을 어떻게 이해했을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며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사람이 제 아무리 영화를 누린다 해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고 했고, 풀이 아침에 꽃을 피우고 저녁에 시들어 마르는 것처럼 죽음은 피해갈 수 없는 운명임을 이야기했습니다. 구약시대 유대인들은요, 다른 민족들과는 조금은 다른 내세관을 가졌는데요. 사후세계를 신성시하거나 그 죽은 사람이 이생의 현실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거나 능력을 발휘한다는 그런 신앙들을 거부했습니다. 대신 죽어서 땅속 깊은 곳 스올로 내려가면 다시 돌아올 수 없다는 것, 그것이 그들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은 이는 살아있는 사람에게 전혀 영향을 끼칠 수 없고, 그래서 죽은 이를 위해서 머리카락이나 수염을 짧게 잘라서도 안 되었습니다. 이제 그게 믿음은 시신과 관련된 그 모든 것, 그것을 터치하고 보기만 해도 부정해진다는 그 믿음에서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 시체에는 왜 향유를 발랐던 것일까요? 많은 분들이 시신의 부패를 막기 위해서 그랬을 거다 이야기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시체가 빨리 썩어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고인에게 좋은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들의 모든 악한 행위와 죄된 행위가 다 그 육신, 육체에서 나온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인들이 향유를 바른 이유는 시체의 부패를 막기 위함이 아니라 시체가 잘 썩고 잘 썩는 동안 냄새가 잘 중화되기 위해서 향유를 발랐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안식일 다음 날, 즉 주일 아침이죠. 그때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의 향유를 바르기 위해 무덤을 찾아갑니다. 근데 그곳에서 빈 무덤을 보게 되고 천사의 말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그리고 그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근데 이 장면에서 그런 의문이 한 번쯤은 드셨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중요한 부활의 현장에 여자들만 있었을까? 왜 여자들만 찾아갔는가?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과 동고동락했던 최측근 제자들은, 12 제자들은 도대체 어디를 갔는가? 그래서 이런 얘기를 꺼내면 왠지 모르게 이게 뭐 남자 여자를 구분하기 그렇지만 남자들이 왠지 주눅이 드는 그런 느낌이 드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자들은 신실하고 용기가 이럴 때 보면 있는 것 같고 남자들은 왠지 믿음이 없고 비겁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부활하신 주님이 여인들에게 먼저 나타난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여인들이 입이 가볍기 때문이다. 부활의 소식을 빨리 전해야 되는데 남자들한테 얘기하면 남자들이 말을 안 해. 그래가지고 빨리 안 전해지니까 빨리 전파되게 하기 위해서 입이 가벼운 여자들을 또 먼저 그 소식을 알려드린 거다. 남자들이 비겁해서 그런 거 아니니까 남자분들 주눅 들지 마십시오 라고 그렇게 어떤 분이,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어떤 분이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뭐 이거는 그냥 유머이죠, 유머. 사실 부활의 현장에, 역사의 현장에 나타난 여인들과 홀연히 사라졌던 그 제자들에 대한 의문은 당시 유대인들의 장례 문화를 알면 쉽게 풀리게 됩니다. 성서시대의 장례에서는 남녀 역할이 분명히 구분되어 있었거든요. 남자들은 주로 시체를 무덤까지 운구하는, 주로 이제 힘을 쓰는 일들을 도맡아 했고, 여인들은 아시다시피 시체에 향유를 바르고 세마포로 이렇게 시신을 싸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갔던 이유는 남자들보다 더 용기가 있고 뭐 예수님을 더 사랑해서가 아니라 장례 의식의 하나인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리기 위해 갔던 거예요. 그것이 여인들의 역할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여인들은 예수님을 사랑했고 마음을 다해 예수님의 죽음을 애도하고 자신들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좋은 소식, good news, 복음의 부활의 소식을 가장 먼저 듣게 되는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죠. 근데 유대인의 장례 문화가요, 저희들에게는 생소한데 좀 특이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결혼에 대한 문화를 잠깐 얘기했었는데, 결혼을 두 차례 걸쳐서 결혼식을 유대인들은 하게 되는데 장례도 두 차례에 걸쳐서 치르게 되었습니다. 남자들이 시체를 무덤까지 운구하고 여인들이 시신에 향유를 바르고 세마포를 싸는 일까지 하게 되면 그게 이제 1차 장례거든요. 화장 같은 거 뭐 안 하냐고 물으실 수 있는데, 이스라엘에서는 화장을 혐오하기 때문에 지금도 화장 문화를 받아들이고 있지 않습니다. 신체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것은 온전히 돌려드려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시신을 훼손한 일을 절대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신앙이 있는 유대인들은 장기 기증도 하지를 않습니다. 어쨌든 1차 장례가 끝난 후에 2차 장례를 치르게 되는데 1년이 지나서야 그걸 치르게 됩니다. 이유는 시체가 썩는 것을 기다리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은 기후가 워낙 건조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1년이나 소요가 되거든요. 그래서 몸이 다 썩을 때까지 1년의 시간을 기다렸다가 두 번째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1년 뒤에는 이제 뼈만 남게 되는데 그 뼈를 모아서 납골함으로 옮기는 그 과정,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장례입니다. 이때 뼈를 옮기는 그 납골함 상자를 오슈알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직사각형 모양의 석관 돌로 된 이 상자인데 그 길이가 고인의 대퇴골, 즉 넙다리뼈의 길이를 맞춰서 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넙다리뼈가 우리 몸에서 제일 긴 뼈가 있는 곳인데요. 그 뼈에 맞춰 제작을 하면 나머지 뼈들이 여기에 다 잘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기에 유대인들의 이제 중요한 신념이 있는데요. 뼈를 제외한 모든 신체들은 악한 행위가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와 달리 뼈는 그 사람의 인격이 담겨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몸이 다 썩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뼈만 소중하게 보관을 이제 했던 거죠. 그래서 죄로 물든 모든 사람의 육체는 죽음을 통해서 뼈는 남기고 다 썩어 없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유대인들의 이런 개념을 통해 알게 되는 예수님의 죽음에 관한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요. 그것은 예수님의 육신은 썩어 없어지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의 모든 말과 행동과 그 삶에는 썩어질 죄와 허물이 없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즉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놀라운 증거라는 거죠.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는 죄와 함께 그 육신이 다 썩어 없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죄 없으신 예수님은 그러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육체가 썩는 것을 보지 못한 종교 지도자들은 굉장히 심기가 불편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다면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그 증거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바로 자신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들에게도 부활의 신앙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앞서 시신이 썩기까지 1년을 기다려 수고를 하고 오슈알이라는 박스에 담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그 박스 모양이 두루마리 성경을, 회당 안에 두루마리 성경을 담아놓는 그 상자 모양을 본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쓰실 성경, 그 두루마리를 그것이 새겨지는 것처럼 우리 소중히 보관된 그 뼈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육체를 말씀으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던 것처럼 다시 새로운 육체를 덧입히실 것을 그들은 기대하고 믿었기 때문에 그 박스 안에다가 보관을 했다는 거죠. 그것은 그들의 부활 신앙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한 육체의 부활도 바로 그런 의미와 무관하지 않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에 이 말씀들을 한번 보시면요, 여기에 글씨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반복되는 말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 열조에게로 그리고 내 조상에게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여기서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는 것? 그냥 하늘나라로 갔다는 걸까요? 앞서 말씀드린 2차 장례 때 남은 뼈들을 모아서요, 그 오슈알이라는 그 납골함에 넣고 그 무덤에 납골 땅 안에 그 뼈를 보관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그냥 아무데나 보관하는 게 아니라 가족들이 그 가문에서 만든 그 무덤 안에 다 모아두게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그 성서시대는 가족과 조상이 공동으로 묘실을 사용하는 가족묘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조상들의 뼈를 함께 안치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1년 후에 남은 뼈들을 모아서 조상들의 뼈가 안치된 그 납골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2차 장례를 창세기에서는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해서 돌아갔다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가 사실 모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잘 설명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 장례를 문화를 모르면 이거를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단순히 그냥 조상이 있는 대로 간 것이 아니라 그 조상들이 있는 유골이 있는 그곳으로 돌아갔다는 것이고, 그것은 그들의 부활신앙과 믿음을 보여주는 표현이라는 것이죠. 믿음의 열조를 따라가고 또 믿음의 열조가 되는 것, 죽음이 이 땅에서의 삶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주신 복을 대대손손 이어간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랜 세월 타지에서 이집트에서 보낸 요셉이 애굽에서 나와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으로 가게 될 때 사실은 가기 전에 먼저 유언을 했죠. 자신의 유골을 조상의 묘에 장사해달라고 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50장에 보면요, 요셉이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을 여기서 나갈 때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나중에 출애굽할 때 여호수아가 모세가 이 요셉의 유골을 메고 이집트에서 나오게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을 요셉의 믿음이라고 했어요. 그 열조에게 돌아가는 믿음, 그것은 조상의 믿음을 따라 하나님께로 가는 구원에 대한 믿음이고 부활에 대한 소망이었다고 히브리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가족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 부활신앙이라는 것은 그냥 홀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가족 공동체가 이 가족의 신앙 공동체가 같이 공유하고 같이 그 기쁨의 날을 소망할 수 있는 그들의 믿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가족묘가 중요한 두 가지 이유를 정리해드리면, 첫째는 하나님께서 가문을 통해서 복을 주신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가문과 지파에 주신 땅, 그것을 기업이라고 하는데 그건 절대 사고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복을 영원토록 누리는 복의 통로고 약속의 통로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이 나오는 출애굽기 20장에 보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고 했는데, 이게 그냥 사는 수명이 길어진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내 대대 손손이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복을 이 땅에서 받을 것이다. 그 후손들이 계속해서 이 복을 이어갈 것이다. 그게 생명이 길어진다는 뜻의 의미라는 것이죠. 가족묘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조상 대대로 내려온 토지에서 가장 중요한 장소, 그래서 이 열조가 함께 사용하는, 열조가 같이 매장되는 이 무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가족묘가 잘 지켜지고 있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대대로 잘 이어가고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가족묘가 그들에게 중요한 의미가 있었던 거죠. 그들이 가족묘를 중요시했던 두 번째 이유는 부활신앙 때문이었어요. 당시 유대인들의 가족묘실의 구조를 보면 그들의 신앙을 엿볼 수 있는데, 좁은 입구를 통해 그 무덤에 들어가면 거실이 나오고요. 나머지 세 면으로 시신이 누울 수 있는 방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 구조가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던 집의 구조예요. 그래서 이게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최후에 있을 부활의 때까지 잠시 쉬는 장소로 죽음과 무덤을 이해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부활신앙으로 이들이 가족묘를 그렇게 사용을 했는데, 그렇다면 오늘날의 우리는 물론 가족 같이 납고라는 것도 있고 그렇긴 한데, 이들처럼 조상 대대로 이렇게 납고를 하며 그 조상들의 믿음과 신앙을 같이 공유하기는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 부활에 대한 믿음을 신앙의 가족묘로 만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거듭난 우리를 죽은 소망이 아니라 산 소망으로 인도하셨다는 것. 그것은 부활의 소망이 죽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품고 살아가야 하는 소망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소망 가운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신다고 하신 거예요. 죄와 세상에 물들지 않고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유업. 그게 뭘까요? 그게 바로 구원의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가문 가운데 이어가야 하는 영원한 유업은 바로 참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유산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나와 우리의 자녀와 우리 부모님과 또 우리 후대들이 계속해서 그 믿음을 이어갈 때 우리에게는 신앙의 가족묘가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부활의 신앙을 같이 우리 가족과 가문이 공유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부활 신앙이라는 것은 나 홀로 그냥 기쁨을 누리는 게 아니에요. 나를 통해서 나와 내 가족과 우리의 가문이 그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 그 생명이 길어지는 것, 그게 부활의 신앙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의미와 교훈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고백하며 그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가정과 가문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고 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가 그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가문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음과 구원을 놓고 기도하는 가족들, 친지들, 지인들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안에 부활하신 주님이 있다면 그 주님을 믿고 소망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의 믿음이 기업이 되게 하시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 구원의 가족묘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가족들을 그곳으로 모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부활의 소망으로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다시 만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 산 소망과 믿음으로 살아가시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이곳에 나온 모든 이들에게 부활하신 그 주님의 은혜가 하늘로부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기쁜 날 부활의 기쁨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 구원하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가정과 가문 가운데 이루어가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소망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시고 끝이 없으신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감동 감화하심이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구원의 복을 가정 가운데 온전히 누리기를 원하는 우리 영종만나의 모든 성도들과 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이들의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When I wake, I know you are with me. In the dark, I can almost see you clearly.
Every day you sing it over me. Like water, my love runs free. Oh, there is nothing like your love. There is nothing and no one above. Oh, come be with us, Holy One. In my pain, I know you can feel it. There I find the comfort in your spirit. And every day you sing it over me. Like water, my love runs free. Oh, there is nothing like your love. There is nothing and no one above. Oh, come be with us, Holy One. Oh, come be with us, Holy One. Anywhere I go, in you I find my home. Anywhere I go, in you I find my home. There is nothing like your love. There is nothing and no one above. Oh, come be with us, Holy One. Oh, come be with us, Holy One. Oh, come be with us, Holy One.